Hi, 자, 가볼게요. 포인트 4 가볼게요. Of 명사 이거 뭐냐면 밑에 보시면 이거 되게 쉬워요. All, some, most, the rest, majority, 분수, of는 of 뒤에 거를 보시고 그거의 이거잖아요. Of라는 게 뒤에 거의 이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뒤에 거에 따라서 이게 단수냐 복수냐가 나눠지는 거예요. 밑에 볼게요. 그리고 하나 더 one과 each는 그냥 얘네 자체가 of는 항상 뒤에서 앞을 꾸며주니까 진짜 주어가 이건 거예요. 그래서 one이랑 each는 단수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네는 그냥 뒤에 복수가 오든 단수가 오든 상관없이 one of each of는 그냥 단수로 받으셔야 돼요. 단수로. 자, 내려가 볼게요. 뭔 말인지. A번 All the zoo animals need a special diet to stay healthy. 보시면 animals 셀 수 있는 것의 모든 것이니까 동사는 복수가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셀 수 있는 것에 all이니까 복수인 거예요. 셀 수 없는 것에 all이면 단수가 돼야 되죠. 그러니까 이해 안 되시면 한 번 더 앞으로 딱 당겨가지고 들으세요. Some of the most common adult diseases are 보세요. 대부분의 흔한 그 성인병들, 성인병들 복수죠. 복수의 some이니까 얘도 복수인 거예요. 동사도. 복수 동사가 오는 거야. 다시 성인병들의 몇몇은이니까 얘도 복수인 거예요. 자, 밑에 말씀드렸죠? One of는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단수예요. 아시겠죠? 뭐뭐의 하나, 뭐뭐 중의 하나. 내려갈게요. Two-thirds of the chairs in this room. 자, 보시면 이게 3분의 2란 뜻이에요. Two-thirds, 3분의 2. 셀 수 있는 것의 3분의 2니까 얘도 셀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답은 are가 돼야 되죠. 그죠? 내려갈게요.